됐네. 간이 딱 맞네.
잘 먹을게.
오, 짱이다.
아이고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 그런데 내가 하나 물어보자냐, 너희들한테. 아빠가 내일 뭐 나가 70인데 손주를 한번 안겨주기가 안 안겨주기가.
아, 또 명절 단골 K 잔소리.
너희 형님도 그렇고, 니도 그렇고. 야, 와.
말하지도 마라. 하는 걸 봐라. 가겠나, 이끝나.
가겠나, 이껐나.
내가 서치를 해주고 싶어도 안 된다. 포기해라. 이거는.
그러면 서진 씨가 솔로도 솔로인데 모태솔로.
네, 그쵸.
그러면 뭐 연애 좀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안 드나?
지금에서 이제 조금씩 들기 시작. 네.
아, 들어요?
네네.
그냥 무턱대고 뭐 만날 수는 없잖아요.
네네.
서진 씨 이상형.
이상형.
저는 김신영 선배님을 실제로 봤을 때 정말 아담하고
누구요?
누구야?
김신영 선배님.
누구야?
신영이?
네네.
우리 전국 노래자랑?
네네네.
야근한 생각은 많소.
장미꽃도 가져오고.
어머. 어머, 어머.
털털하고 개그 유머 감각 넘치시고.
그러면 연상년 어때요?
누나가 왜 선을 치는 거야?
생각 안 해봤습니다.
생각 안 해봤어?
네네.
아, 동갑은 어때?
좋아요.
동갑 아니면 동생.
네. 네네.
우리 효정 씨 조금만
말하고 보니까 쟤랑 겹치는데.
그러니까 그래.
말해보니까
말해보니까 쟤랑 겹쳐.
겹친대잖아.